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족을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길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 같지만 구원을 받은 우리 가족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선포합니다. 우리 가족이 항상 사랑과 기쁨이 넘쳐나는 마음으로 생명을 피워내는 풍요의 발원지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신령한 복과 기름진 축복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이 악을 미워하고 사랑과 진리를 말하며 아름다운 입술로 항상 선하고 지혜로운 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족이 언제 어디서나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늘 범사에 감사가 차고 넘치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으로 인해 어떤 환경 속에서도 만족하며 감사와 찬양의 지경이 날마다 넓어지게 하옵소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생명과 평안함을 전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 모두가 말씀을 날마다 사모하는 식구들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를 열게 하옵소서. 하루의 생활 속에서 말씀을 적용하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하루를 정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족 영혼에 쌓여 맑고 정결한 영혼, 하나님 앞에 정직한 경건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지켜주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이 한국교회에 성령의 바람이 우리 가정에 충만하게 불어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증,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희귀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심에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의 사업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직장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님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